됐지.
음,
됐어요, 아빠.
음, 됐어요.
이거 엄마, 삐삐삐 계산하세요. 많이 놔줬어요.
네. 네, 계산해 주세요.
마이, 이거 먹고 싶대요, 이거.
음, 먹고 싶어요. 그럼 피자 계산해 봅시다.
어,
피자 따뜻하게 데워줄게요.
이거,
자, 피자, 피자.
네? 매요.
이탈리안 피자예요.
이거, 이거요.
어, 네. 우선 피자는 가격이 육만 오천 원이에요. 자, 결제합니다. 결제 완료했습니다.
다시.
이제 피자를 드릴게요.
아빠, 이거.
어, 어, 네.
다시.
피자.
아빠, 다시.
어. 아, 쿠키가 다 들어왔네. 피자 하나씩 드릴게요.
다시해요. 다시.
자, 자, 피자.
다시. 다시. 다시 피세요.
피자 다시 해요. 피자 다시 또 결제해요. 와, 아빠 힘드네요. 피자는 삼만 원이에요. 자, 결제 완료했습니다. 피자 다시 데워서 드릴게요. 피자 주세요. 자, 피자 데워드립니다. 자, 피자. 자, 피자 드릴게요. 자, 피자 하나씩 나갑니다. 피자 마루도 하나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나,
맛있게 먹어요.
나 이거 먹을 거야.
어, 마루 맛있게 먹어요. 팬더도 맛있게 먹어요. 판다들도. 마루 물도 한번 먹을까요? 물 한 번 마셔요.
엄마, 방금 먹었잖아요.
어, 물 안 마셔도 돼요? 아. <laughs> 물 한번 먹었나요? 음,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햄버거를 줄까요? 자, 이제 다 먹, 어, 어, 마루 아직 안 먹었나요?
말 방금 먹었, 응.
그럼 다 먹고 알려줘요.
마,
음,
다 먹었나요?
음, 다 먹었어요? 어, 그럼 주세요. 이제 다 먹었어요.
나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싶어.
마루 이제 뭐 먹고 싶어요? 어, 음료 먹을 거예요. 그 스무디예요. 스무디는 육천구백 원입니다. 자, 그릇 주세요.
자, 그릇은 여기에 놔둘게요. 와, 노란 그릇이.
아빠 햄버거.
어, 햄버거 어디 있지? 햄버거 안 보이는데 마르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 햄버거 아빠 눈에는 안 보이네.
여기.
아, 여기 있구나. 햄버거. 햄버거는 만 이천 원이에요.
이거, 이거 주세요.
햄버거 줄까요? 따뜻하게 데워줄게요.
말가 따뜻하게 데워줄게.
아, 마르가 따뜻하게 데워줄 건가요? 요리는 정말 즐거워요.
아빠 이거, 아빠,
음? 음?
아빠 이거 코알라 먹고 싶대요.
어. 어, 코알라 먹고 싶대요.
응.
그러면 햄버거 하나 계산해 주세요, 마르. 햄버거 하나 주세요. 카드 드릴게요.
햄버거 이거.
어, 햄버거 주세요. 와, 계산해 주시네.
쉽지.
아, 마르가.
이거요?
네, 주세요.
이거요?
네, 햄버거.
근데 이거 먹어요?
네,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먹고. 맛있게 먹어요.
피자, 피자.
아, 피자도 줘. 피자 저기 있다. 마르 뒤에 있네.
응.
응.
마이.
음. 자. 요, 피자. 피자 맛, 피자 맛있게 데워주.
피자 있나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도 필요해요? 어?
카메라.
어.
체크.
찰칵 찍을 거예요. 어, 찰칵 찍어줘요. 우와, 마르가 찍어주네. 우와. 마르, 안경도 한번 껴봐요. 안경 끼고.
카메라.
어, 와.
카메라.
<laughs>
함께, 함께.
어, 와, 안경 꼈다. <laughs> 네, 찰칵.
들어주십니다.
판다와 코알라랑 함께, 우와, 찍었어요.
찍었나요?
아, 사진도 다 찍어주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우와.
택시.
아, 됐어요.
됐어요?
고마워요. 이제 피자 주세요, 사장님. 배가 고파요.
뽀뽀요. 뽀뽀 안 꺼졌어.
어, 뽀로 안 꺼졌어? 보자.
뚜, 뚜,
보자. 어, 이제 될걸? 와, 됐다. 됐지.
아빠 이거.
음, 뽀로. 좋아요.
아빠 이거.
음.
이거네요.
네, 좋아요. 마르.
아빠 이거.
아, 아빠 앉아요. 음.
아빠 이거 먹고 싶대요.
음, 먹고 싶대요.